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표가 14일 사퇴 의사를 밝히고 서울 여의도 당사를 나서고 있다. 연합뉴스 6.13 지방선거 결과에 책임을 지고 당 대표직에서 물러난 홍준표 64 전 자유한국당 대표가 변호사제, 개업에 나섰다. 서울지방변호사회에 따르면 홍 전 대표는 19일 변호사 재개업 신고서를 냈다. 홍 전 대표는 2012년 12월 경남도지사 보궐선거에 당선되며 변호사 휴업 신고를 냈다. 홍 전 대표는 당장 변호사 사무실을 마련하지는 않았고 서울시 송파구의 본인의 집 주소로 재개업 신고서를 낸 것으로 알려졌다. 법조계 관계자는 종종 급히 개업하고자 하는 변호사들이 자신의 주거지로 개업 신고를 내는 경우가 있다고 했다. 휴업 후 재개업 신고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대부분 수리된다. 이 과정에서 휴업 기간 동안 형사소추에 대한 위법 사실 유무를 확인한다. 홍 전 대표는 성완종 리스트 사건과 관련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형사 재판을 받았지만 지난해 12월 대법원에서 최종적으로 무죄 선고를 받았다. 하지만 홍 전 대표를 상대로 한 여러 건의 고소, 고발 사건이 있다. 지난해 11월 한 시민단체는 한나라당 원내대표 시절 특활비를 횡령했다며 홍 전 대표를 서울중앙지검의 업무상 횡령 혐의로 고발했다. 지난 5월에는 민중당 경남도당 위원장이 홍 전 대표가 창원에는 빨갱이가 많다고 해 명예훼손, 모욕죄를 저질렀다며 창원지검에 고소장을 냈다. 류여해 자유한국당 전 최고위원은 지난 1월과 3월 두 차례에 걸쳐 홍 전 대표를 업무방해, 명예훼손, 모욕 등 혐의로 고소했다. 홍 전 대표는 1982년 사법시험에 합격해 1985년 청주지방검찰청에서 검사 생활을 시작했다. 부산지검 울산지청, 서울지검 남부지청, 광주지검, 서울지검 강력부, 국가안전기획부, 법무부 특수법령과 등을 거쳤다. 95년 검찰을 떠나 첫 변호사 개업을 했다가 2006년 한 차례 휴업했다. 이후 한나라당 원내대표를 그만둔 2009년 다시 개업한 후 2013년 경남도지사에 당선되며 또다시 휴업했다. 카피라이트 조선일보 and chosun.com 제휴 안내 구독 신청.